예, 지금 대형 트랙터에다가 100마력짜리 트랙터에다가 재융공업사에서 제작한 예초기 2500짜리 대형을 장착을 하고 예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때까지는 중형, 소형으로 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그 재융의 회사 사장님께서 이거를 또 이제 제공을 해주고 가지고 예초기를 이제 그 지금 현 제 방에서 깎고 있습니다. 해보니까 그 참 이 물량 소화시키는 게 굉장히 효과적입니다. 이제 지금 소리도 많이 부드럽고 또 지금은 이제 그 비가 오고 난 후라 가지고 노면이 좀 미끄러워 가지고 좀 조심스럽게 우리 그 트랙터 기사분이 하고 있습니다. 예, 이제 그런데 이제 요런 예초 작업하는데 이물질이 없고 장애물이 없는 데는 참 원만하게 좋은데, 지금 보다시피 이제 앞에 이런 통나무 잘라놓은 이런 그 풀 속에 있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공수가 작업을 하면서 가려낸 건데 이런 걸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. 에이! 에이! 야, 있다니까! 그래서 이런 이물질이 이제 나무 둥치 자르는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풀 속에 있으니까 아주 그 위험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걸 잘 이제 선별하면서 해야 되는데, 아시다시피 저는 이제 풀들이 지금 이런 풀들은 한 1m 밖에 안 되는데 또 많은 그 현장에 가면은 2m 이상 되는 갈대들이 있기 때문에 참 그 작업하기가 안 좋습니다. 그리고 장비도 그렇고 예초기도 그렇고 일단 우리 이런 현장에는 아주 튼튼해야 됩니다. 그런데 우리 재융공업사에서 물건을 잘 제작하시고 연구하셔가지고 아주 우리 현장에는 아주 맞는 그런 그 제품입니다. 일단 오늘 처음이라 가지고 아주까지 좀 능숙하게 못하지만은 어느 정도 손에 익으면은 아주 그 좀 좋은 그 결과가 있지 싶습니다.
예, 이상으로 지금 우리 옥포 제방에서 작업 현장을 보고 마칩니다.